안녕하세요여러분.진이러어통원에뒤다대네.산점만자개롱리리네두두.워자리리요.니다지야오.시자카이게요.성공,성공.어미무.실패,실패.쇼능진,쇼능무.잔짱,잔짱.아다제.단짱,단짱.아네제.이이이. 초면 송내 송내 총총못 행은 행은 깜 강제 불은 불은 깜광진 간소진 군정조 군정조 아광면진 부장조 부장조 어소면진 예사니도 거벽 발표합바 성공 실패 젠정, 단정 이익, 소매, 행운, 불운, 군정족, 부정족. 네, 새로리리아 샘지메티네, 와짜리리, 지야 누구나 장정과단정을 가지고 있다. 누구나 장정과단정을 가지고 있다. 믿음으로 아다제네 아내제가로 시에. 행운은 비미다 행운은 비미다마지 당신의 성공 비결은 뭘가요 당신의 성공 비교가요에 어미무슈의 자가반냐래 지진으로 콘송내 입었어요. 지진으로 콘내 입었어요. 내년쯤 비시송쇼무리이지시게래배배잡아마 누구나 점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다. 행운은 빕니다. 당신의 성공 비결은 뭔가요? 지진으로 콘솔내를 입었어요. 네, 라음시리메트네 런던 야자 막기 한 리만에 안녕.